안녕하세요. 보리네 집밥이에요. 오늘은 알배기 배추 그 속은 이제 노란 잎은 쌈 싸 먹고 겉이파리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냉장고에 계속 놔두면 썩힐 것 같아서 이제 김치를 한번 다 먹어 보려고 살짝 절거 놨어요, 미리. 그러면 재료 양념이랑 좀 준비해 볼게요. 어. 양념, 이거 부추도 다른 거 뭐 하다가 이렇게 남았어요. 이것도 금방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썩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다 털어 놓고 그냥 김치를 한번 담궈 보려고요. 요즘에 배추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런 알배기 겉이팔도 버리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알배기도 요즘에 한 통에 제일 싼 게 오천 원씩이에요. 이게 조그만 게. 그래가지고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지금 김치를 한번 담궈 보려고요. 곧, 맨날 겉절이만 했는데 좀 알배기가 다른 때 비해서 좀 억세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절궜어요. 그러면 양념을 좀 준비해 볼게요. 배추하고 저기 부추하고 이렇게 같이 재료는 준비가 됐고요. 이제 양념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고추, 고추가요, 먹고 저 붉은 고추를 남아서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말려놨거든요. 근데 이거를 갈았어요. 제가 갈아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를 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이게 넣고 해놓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고추도 이렇게 갈았어요. 일부러 넣고 밀가루 풀 두 개, 한 네 스푼? 네 스푼만 밀가루 풀도 넣고 꽃게 액젓, 꽃게 액젓을 두 스푼 넣고 멸치 액젓, 멸치 액젓을 좀 싱거우면 이따 넣더라도 멸치액도 또 두 스푼만 넣을게요. 먼저 간 보고 좀 더 넣더라도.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한 스푼, 두 스푼. 설탕 대신 대추 효소 또 한 스푼만 넣을게요. 크게 한 스푼. 마늘 두 스푼, 간마늘, 간마늘 두 스푼 넣고, 생강, 생강 한 스푼, 간생강 한 스푼. 골고루 섞여 주시면 돼요. 이게 마늘이랑 생강이랑 냉동이어도 가늘게 해놨기 때문에 금방 녹아요. 양념을 넣으면 바로 녹더라고요. 양념 여기다가 이제 넣고 양념을 버무려 볼게요. 옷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좀 남기는 거예요. 누가 하면 더 넣더라도 다 넣어도 되겠네요. 골고루 이렇게 섞여주시면 마지막으로 통깨, 통깨 크게 한 스푼. 이 정도면 딱 한 스푼 정도예요, 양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뿌려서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떤가? 약간 싱거워요. 약간 싱거우니까 액젓을 좀 더 넣을게요. 액젓을 한, 한 스푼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간고, 간고추를 넣어서 그런지 색깔도 이쁘고 맛도 굉장히 좋네요. 음. 알배추 김치예요. 성공. 알배추 김치 완성이에요. 미리 양념이랑 준, 아니, 재료를 준비해 놨다가 그냥 같이 섞여서 담기만 하니까 굉장히 빠르고 쉽네요. 고추도 또 빨간 고추, 홍고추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 나온 거 또 쓰고 남, 양념하고 남으면 그런 거 버리지 말고 말려놨다가 이렇게 한 번씩 합해서 갈아 보세요. 갈아서 이렇게 김치할 때 조금 넣어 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고춧가루 담는 거하고 그 고추 갈아서 조금이라도 넣은 거하고 확연히 틀려요. 훨씬 맛있어요. 약간 매콤해요 또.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